하나님 눈동자 안에 있는 사람은 사탄이 포기한 사람이에요. 사탄이 어떻게 해볼래 할지라도 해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늘 지키신다는 거잖아요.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사탄이 틈을 탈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대단한 존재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존재예요. 왜 자기를 모릅니까? 왜 하나님을 모르고 왜 나 자신을 몰라요? 모르니까 조금 힘들면 징징거리고 한숨이 쉬고 탄식하고 좌절하고 낭망하며 우울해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나를 지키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알면 때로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나를 지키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날마다 이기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들은 사랑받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은 냉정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면 강한 자들은 약한 자들을 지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그러한 일은 계속 되어질 것입니다. 약육강식의 역사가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계속 그러한 일들은 일어날 것입니다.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보호한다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한다고 슬로건을 내걸지만 그렇게 외치건만 오늘날 정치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자신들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병원은 환자를 치료하고 살리겠다고 했지만 환자가 치료비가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과연 그들은 진정한 우리의 보호자인가? 아니면 권위자이며 약탈자입니까? 오늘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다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아서 만났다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찾아내시고 찾아오셔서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나고 똑똑해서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핍박과 멸시와 천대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친히 찾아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빈부 귀천을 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학력을 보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를 찾으시고 그에게 오셔서 그와 함께 하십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찾아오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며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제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제발 나를 만나주시고 나와 함께 하옵소서라며 애통하는 그런 심령을 가진 자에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보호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호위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호위하셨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자신으로 둘러 감싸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둘러 감싸고 호위하셨다는 거예요. 싹 감싸시고 호위하셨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여러분의 온 몸을 포근하게 감싸고 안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을 포근하게 감싸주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기쁨과 생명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 하나님은 충만하시기를 원하셔요. 우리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여 하나님 품 안에서 자든지 깨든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그의 백성들을 지키시는데 하나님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임재로 그의 백성들을 지키시는데 그의 백성들을 평안하게 지키시고 자신의 눈동자처럼 철저하게 완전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눈을 깜빡여야지 해서 눈을 깜빡입니까? 지금 여러분 눈을 지금 우리 깜빡거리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예, 지금 눈을 깜빡거리는데 지금 아 나는 눈을 깜빡거려야지 하면서 아 이제 감았으니까 또 떠야지 하면서 제가 지금 설교할 때도 눈을 깜빡거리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눈이 깜빡거려야만 눈에서 눈물샘도 나오고 눈에 필요한 액체, 체액도 흘러 들어가고 필요한 것들이 다 공급이 돼요. 그리고 먼지 간져도 눈이 깜빡거려야지만 먼지를 씻어내고 또한 불순물이 들어올 때도 눈꺼풀이 깜빡거리면서 눈동자를 지키, 지킵니다. 지금 여러분이 눈 깜빡할 때 아 나는 지금 눈 깜빡거려야지, 아 내 눈동자가 이러네, 눈동자 지금 지켜야지 하면서 스스로 여러분이 이렇게 깜빡깜빡합니까? 억지로? 그렇지 않죠. 예, 지금 눈 깜빡거리는 분들이, 내가 눈 깜빡인다니까 눈 깜빡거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뭐 깜빡이는 분들이 계신데, 예, 여러분, 내 눈을 내가 깜빡거리면서 보호해야지 내가 그렇게 다짐해서 깜빡거리는 게 아닙니다. 그죠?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 알아서 눈꺼풀이 눈동자를 덮었다 폈다 하면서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눈 깜빡거리는 것은 눈동자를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눈동자를 눈, 눈꺼풀이 덮으면서 폈다 하면서 왜 보호할까요? 왜 그럴까요? 내 눈동자와 눈꺼풀은 내 몸의 지체고 하나이니까 그냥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깜빡거리면서 눈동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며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니까 철저하게 눈동자처럼 우리를 보호하시며 안위하십니다. 현재는 물론이고 앞으로도 그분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영원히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살펴주십니다. 다윗도 시편 십칠 편 팔 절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소년 시절 광야에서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가지고 양의 새끼들을 물어가면 다윗은 그것을 따라가서 그것들을 쳐 죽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 무장한 블레셋 사람 골리앗 장수를 물매와 돌 다섯 개로 물리쳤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왕으로부터 다윗은 철저하게 보호받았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나 다윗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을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지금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신의, 하나님 자신의 눈동자처럼 지금 여러분 자신을 보호하고 지키고 계십니다. 왜요? 그분의 자녀이니까. 그분의 피, 생명의 피, 십자가의 보혈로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소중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살펴주십니다. 할렐루야.
눈을 히브리어로 말을 한다면은 바트 아인이라고 합니다. 바트 아인. 이 바트 아인이란 말은 눈 속의 작은 딸을 의미해요. 눈 속 안에 있는 누구? 작은 딸을 의미해요. 이 동자는 히브리어로 이손이라고 합니다. 이손. 이 말은 눈의 한가운데 홍채에 쌓인 눈동자를 말합니다. 그러시, 그러니까 다윗이 말한 눈동자란 하나님의 눈동자 속에 있는 작은 사람을 말해요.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작은 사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맞은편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맞은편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은 그 맞은편의 사람 눈동자를 자세히 보세요. 초점 큰 중심을 보면은 그 초점 안에 내가 눈동, 그 초점 안에 저 하나 있어요. 보입니까? 눈동자 가장 초점, 그 중심 안에 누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상대방을 바라보고 있으면요, 상대방 눈에 내가 있고 내 눈에는 상대방이 내 눈에 가장 초점 안에 딱 있어요. 중심, 가장 중심 안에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죠. 하나님의 눈동자라는 것은, 이 말은 하나님의 눈동자 속에 작은 사람을 의미해요. 바로 누구예요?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보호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서 벗어나지 않고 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눈동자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늘 지키시고 살피시고 늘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자동차를 탈 때나 전철을 탈 때나 교회 안에서 지금 오늘 이 순간같이 예배 드릴 때나 어느 자리에서 기도를 할 때나 직장에서 일을 할 때나 차량을 운전할 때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따라갑시다. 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있어요. 하나님 눈동자 안에. 그만큼 하나님께는 여러분이 소중한 존재예요. 하나님의 눈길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예요. 그만큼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았잖아요. 다 여기 성인들도 있고 어른들인데, 근데 청년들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아서 기를 때 제가, 제가 그런 경우에 다 그랬을, 그랬을 것입니다.
이제 막 아기가 나가지고 보면은 나서 이렇게 막 겨다니고 막 움직일 때 보면은 그 늘 아기 곁에 있어요, 없어요? 눈동자가. 늘 아기한테 마음이 가 있고 눈이 가 있어요. 아기가 어디로 겨가는지, 어떻게 걷고 있는지, 무엇을 만지는지, 혹시 다치지는 않을까, 넘어지지는 않을까. 늘 눈동자, 나의 눈동자 안에, 안에 늘 아기가 있어요. 누구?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나의 사랑하는 딸이 늘 눈동자 안에 있어요. 그래도 한눈이라도 부모가 팔 때 때로는 자녀가 어떤 때 그래갖고 사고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우리 인간은 때로는 한눈 팔 때도 있어요. 자신의 자녀를 내 눈동자 안에 못 담아 둘 때가 있어요. 왜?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직장을 가야 되고 또 생활을 해야 되니까 때로는 내 눈동자 안에 계속 못 담아둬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에, 어느 곳에 있든지 늘 우리를 눈동자 안에 담아두고 늘 지키시고 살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분이. 여러분, 다윗 자신도 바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눈동자 안에 늘 자신이 보호받으며 하나님 눈동자 안에 살아가고 있다는 사람이라는 것을 시편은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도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야곱을 하나님께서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다고. 여기서 야곱을 얘기한다는 것은 이 여기서 본문에서 야곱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도 하나님 눈동자 안에 날마다 거하고 하나님의 눈동자가 여러분을 늘 지키시고 늘 함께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속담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는 말이 있어요. 많이 들어봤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 여러분, 솔직히 생각해 봅시다. 말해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사랑스러울지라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아무리 귀하고 존귀하고 사랑스러울지라도 여러분의 눈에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눈에 넣으면 아파요, 안 아파요? 살 수가 없지요. 죽지요. 그 사람을 어떻게 우리 눈동, 눈에 집어넣어요? 이 말은 우리 눈동자 안에, 우리 눈동자 안에 담아둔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내가 아무리 아프고 고통스러울지라도 내 눈동자 안에 그 사람을 담아두겠다는 거예요. 다윗은 항상 자신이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지킴받고 보호받는 사람으로 늘 갈망하며 그렇게 살아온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사람은 사탄이 포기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서두에 계속 하나님의 눈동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눈동자에 있는데 어떻게 사탄이 감히 귀신이 마귀가 틈을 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다면요, 뭐예요? 늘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쫙 지키시고 보호하셔요. 어떠한 먼지나 티끌도 틈을 탈 수 없게 지키신다는 말씀이에요. 저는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합시다. 그 사람이 제가 될래요. 그 사람은 바로 저예요. 할렐루야. 다윗뿐만 아니라 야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바로 네가 아니고 목사님이 아니고 장로님이 아니고 권사님이 아니고 성도님이 아니고 바로 내가 돼야 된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아름답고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늘 제가 얘기하듯이 자든지 깨든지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눈동자 아래 있는 사람은 사탄이 포기한 사람이에요. 사탄이 어떻게 해볼래 할지라도 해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늘 지키신다는 거잖아요. 보호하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어느 곳에 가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사탄이 틈을 탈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대단한 존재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존재예요. 왜 자기를 모릅니까? 왜 하나님을 모르고 왜 나 자신을 몰라요? 모르니까 내, 내 매일같이 때로는 힘들면 울고 징징거리고 한숨 쉬고 탄식하고.
자신의 그 위치를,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르니까 조금 힘들면 징징거리고 한숨이 쉬고 탄식하고 좌절하고 낭망하며 우울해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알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나를 지키시고 살피신다는 것을 알면 때로는 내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나를 지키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은 날마다 이기는 사람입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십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를 위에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임재는 자기 자녀들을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때로는 연단과 훈련을 가져오기도 해요. 여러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소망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사람으로 사십시오. 그러나 연단과 훈련을 피하지 마십시오. 새끼 독수리는 어미 독수리가 주는 먹이를 먹고 성장해야 합니다. 그러나 새끼 독수리가 어미가 주는 것을 다 먹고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신의 보금자리만을 고집하며 날개짓을 하기를 두려워하며 날기를 두려워한다면 그 새끼 독수리는 참새 새끼만도 못합니다. 어미 독수리에게 큰 근심거리예요. 어미 독수리는 자신의 새끼가 자신을 닮아서 하늘을 나는 하늘의 제왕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어미 독수리는 새끼 독수리가 독수리의 본분을 지키며 독수리답게 하늘의 제왕으로 제왕으로 하늘을 날며 살아가기를 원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된 우리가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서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을 닮아 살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무엇이든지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눈동자 안에서 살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닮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들 된 우리가 하나님처럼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충만하시기를 우리 하나님은 간절하게 원하셔요. 여러분의 원함보다도 하나님의 원함이 더 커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안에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눈동자 밖에 있으면 우리는 보호받지 못해요. 눈동자 밖에 있으면 사탄의 먹잇감이에요. 사탄 마귀 귀신의 먹잇감이에요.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사람은 사탄이 포기한 사람입니다. 사탄이 그 사람을 두려워해요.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지난날 과거에 내가 하나님을 그토록 섬기며 늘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을지라도 지금 이 시간, 지금 이 순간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지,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예배하는 이 순간 내가 하나님 눈동자 안에 있는지 여러분 자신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은 과거가 아니에요. 물론 과거도 중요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신앙은 현재입니다. 현재 내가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 사람은 미래에도 앞으로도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살피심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